천사백사십이 년 이월 조선왕조실록에 한 줄의 기록이 남았습니다. 대호군 장영실, 의금부에 내려 국문하게 하였다. 그 이후 장영실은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. 장영실은 조선 최고의 기술자였습니다. 노비 출신에서 정삼품 대호군까지 오른 전무후무한 인물. 그가 만든 것들을 보면 그의 재능을 알 수 있습니다. 자격루, 스스로 시간을 알리는 자동 물시계, 측우기, 세계 최초의 공식 강우량 측정기 앙부일구, 누구나 시간을 볼 수 있는 해시계. 삼십 년간 세종의 곁에서 조선의 과학을 만들었습니다. 천사백사십이 년 장영실은 왕의 가마 제작을 감독했습니다. 그런데 가마가 부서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장영실은 의금부에서 국문을 받았고 장 팔십 대의 형벌과 함께 파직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 장영실에 대한 기록은 실록에서 완전히 사라집니다. 어디로 갔는지, 무엇을 했는지, 언제 세상을 떠났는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. 여기서 몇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. 삼십 년간 완벽한 기계를 만들던 장인이 가마 제작에서 실수를 했을까요? 기록에 따르면 장영실은 가마의 안전성에 대해 경고했고 이를 묵인한 건 다른 감독관이었습니다. 그런데 처벌받은 건 장영실만이었습니다. 그리고 같은 사건으로 처벌받은 다른 사람들은 모두 복직했습니다. 유독 장영실만 돌아오지 못했습니다. 세종은 왜 장영실만 다시 부르지 않았을까요? 단순한 실수였을까요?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요? 육백 년이 지난 지금도 답은 없습니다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풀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.